지금 주어져 있는 값을 구해달라고 그랬어. 우리가 시그마 나오면 제일 먼저 우리 확인하는 습관 요겁니다. 근데 눈치챘죠? 야, 요거 1이 아니네. 눈치채셔야 돼. 얘는 10이니까 상관이 없고요. 그러면 얘를 조금 더 수월하게 풀어내려면 여기를 1로 바꿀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요 녀석만 1로 한번 바꿔볼 거야. 이 녀석만. 자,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5k제곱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겠고, 그러면 얘는 2를 넣었을 때부터잖아. 근데 얘는 2를 넣고 나서 그 다음이 2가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 2를 넣었을 때의 값, 즉 5 곱하기 1 플러스 4인 9라는 값은 빼주시면 위에와 동일하다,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다는 거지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이 녀석은 그대로 내려옵니다. 자, 그래서 표현을 해보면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5k의 제곱 빼기 4 더하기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런데 우리가 시그마의 성질에서, 그죠? 1부터 10까지, 1부터 10까지 동일하고, 동일할 때 얘를 하나의 시그마로 묶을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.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, 이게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러면 요 5k 빼기 4, 5k제곱, 5k제곱 더하기 4를 더한 순간 10k제곱이 되는 거지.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리고 빼기 9는 뒤에 따라오는 거. 자, 그럼 이제 마무리. 자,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? 10은 앞으로 나가고요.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k제곱. 이 빼기 9는 시그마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냥 혼자 있는 아이니까 이렇게 따로 쓰셔야 돼. 자, 그러면 10 곱하기, 자, 시그마 k제곱은 6분의 n, n이 여기서 10이죠. 그 다음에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. 그리고 뒤에 빼기 9는 그냥 따라 붙는 아이입니다.
그러면 얘 약분하고 일단 3으로 하면 3, 7에 21, 2가 있었는데 2 약분하면 여기 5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5, 7에 35, 그 다음에 11이죠. 근데 11이 10 플러스 1이란 말이에요. 그럼 350에다가 35, 385, 385인데 곱하기 10이니까 동그라미 붙겠지? 따라서 몇이다? 3841이 최종 결과가 되겠습니다.